여긴 지상주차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집모아분양TV의 안팀장입니다. 여기는 부천 고강동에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인데요. 남향으로 시공된 현장입니다. 거실폭은 4m 15가 나오고 있고요. 남향으로 시공된 현장입니다. 해가 굉장히 잘 들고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된 현장입니다. 층고도 상당히 좋고요. 6인용 소파 놓을 정도로 벽 길이감이 좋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이고요. 싱크대는 디귿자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에 아일랜드 식탁 놓아져 있고요. 광파 오븐 렌지 무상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전기 밥솥을 놓을 수 있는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주방에 환기창이 잘 시공된 현장입니다. 사각 싱크볼과 가스레인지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삼성 비스코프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를 무상 옵션으로 드리고 있고요. 주방에 수납 공간이 상당히 많은 현장입니다. 주방이 시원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긴 큰 방인데요. 큰 방도 남향으로 시공된 현장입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이 현장은 시스템 에어컨이 4대가 시공된 현장입니다. 충분히 12자 장롱 배치 가능하고요. 안방에 있는 화장실인데요. 안방에서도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된 현장입니다. 부부욕실 기본 세팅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안방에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 신축 현장입니다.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 충분히 침대, 책상, 옷장까지 들어갈 만한 사이즈입니다. 안쪽에 2평 정도 되는 베란다 공간이 있고요. 창문도 시원하게 뚫려 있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 침대, 책상, 옷장까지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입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된 현장이고요. 두 번째 베란다가 있습니다. 한 평 정도 되는 두 번째 베란다고요. 수전도 시공이 되어 있고 남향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해가 굉장히 잘 들고요. 메인 욕실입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양변기와 세면대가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대형 슬라이딩 수납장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메인 욕실이 크게 시공된 현장입니다. 중문은 여닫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4칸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2칸은 거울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나가시면서 옷매무새 보시면 딱 좋겠고요. 이 현장은 부천 고강동에 있는 현장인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해가 굉장히 잘 들고요. 시스템 에어컨 4대와 삼성 냉장고 2대, 광파 오븐렌지까지 무상 옵션으로 드리는 현장입니다. 34평형 아파트고요. 주방이 크게 시공된 현장입니다. 주방창도 크게 시공된 현장이고요. 고강동에서 3룸 아파트를 찾는다면 이 현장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거실이 시원하게 시공된 현장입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